오늘의 첫 소식입니다. 서울 국립고궁박물관 앞마당에 모셔져 있던 국보 백일 호 원주 법천사지 지광국사 현묘탑이 수리 복원 작업을 위해 지난 삼월 국립문화재연구소로 옮겨졌는데요. 해체식 이후 처음으로 보존 처리 현장이 공개됐습니다. 이리나 기자가 보도합니다.
서울 고궁박물관 앞마당에 있던 법천사지 지광국사탑이 삼월 이십이일 해체식으로 본래의 모습을 되찾기 위한 긴 여정에 들어갔습니다. 이 탑은 일제침략기 원주에서 일본으로 반출됐다 재반입되는 등 수차례 이동되는가 하면 한국전쟁 당시 폭탄 피해로 산산조각나는 수난을 겪기도 했습니다. 천구백오십칠 년 정부가 복원했지만 시멘트로 땜질한 부분의 부조화와 시간이 흐르면서 심해진 균열, 상륜부의 구조적 불안정 등으로 전면 해체 복원에 들어간 겁니다. 대수술을 위해 부재 하나하나가 옮겨진 곳은 대전 국립문화재연구소 산하 문화재보존과학센터. 지광국사탑은 총 서른세 개로 분리돼 건식 세척과 상태조사, 치수, 중량 측정을 진행 중입니다. 문화재보존과학센터는 기단부와 옥개석, 탑신 등을 자세히 볼 수 있도록 이십칠일 일반에 첫 공개했습니다.
처리 작업 같은 경우는 어, 세척 위주로 먼저 일단은 진행을 할 겁니다. 그 표면에는 오염물 제거 위주로 현재 생물이라든지 무기오염물을 제거하는 거 위주로 세척이 진행이 되고, 그리고 그와 별개로 어, 학술적인 조사 연구도 진행을 하는데, 어, 기본적으로 이 탑의 결실 부재나 복원된 시멘트로 복원된 부재를 보충하기 위한 대체석을 찾는 그런 산지 추정 연구나 이런 것들을 또
특히 탑신 내부에서 발견된 부재들까지 모두 활용해 복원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국립중앙박물관 수장고에 있는 것으로 밝혀졌던 지광국사탑의 사자상 네 개도 모두 이곳으로 옮겨져 구조 분석을 앞두고 있습니다.
추가 손상의 가장 직접, 그러니까 그 포인트는 이 옥개석이 해체 과정에서 파손될 확률이 높다고 해서 지금 옮길 수가 없었습니다. 저희 역시도 해체 과정에서 가장 고민했던 게 이 옥개석을 어떻게 드느냐라는 게 문제였고요. 지금부터가 문제죠. 이 탑을 이제 쉽게, 옥개석을 쉽게 들 수 있을 정도로 강도를 줘야 되는데, 그런 작업들이 앞으로 좀 상당 기간, 어, 시간이 소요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승탑 가운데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하고 있는 지광국사탑. 서른세 개로 분리된 탑의 부재들이 기단부부터 상륜부까지 섬세한 조각과 장식으로 화려하면서도 안정감 있던 그 모습을 다시 되찾을 수 있을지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BTN 뉴스 이리나입니다.